짝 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들, 가정원 팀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최근에 하이브리드 차량을 상일 대리님이 많이 올려주셨는데 금액 대비 그리고 옵션 대비 맞지 않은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겁니다. 제가 오늘은 소나타 하이브리드의 최고 등급인 로얄 등급을 준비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스펙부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나타 하이브리드 YF 모델에 해당이 되어 있는 모델의 등급은 로얄 등급입니다. 이 차량보다 높은 등급은 없습니다. 통풍 시트부터 파노라마 선루프, 모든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는 로얄 등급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차량의 금액이 정말 좋은데 영상을 꼭 끝까지 보셔야 이 차량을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2012년식 11월 등록한 12년식에 주행거리는 약 19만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키로수가 너무 많다, 적다 뭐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일단 이 차량은 적정 키로수를 주행한 차량이긴 합니다. 장거리 운용으로 하이브리드 차량을 굉장히 많이 찾아주시기 때문에 제가 오늘 꼭 준비해 드렸고요. 이 차량의 금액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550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금액 대비 상당히 잘 나온 차량이 맞습니다. 완전 풀옵션 차량에 19만 킬로 정도 달린 중고차 성능 보증까지도 가능한 이 차량 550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랑 같이 외판 보도록 할게요. 지금 앞쪽에 헤드라이트나 앞쪽 앞 범퍼 라인, 안개등까지 쫙 쭉 보시면은 지금 뭐 파손이 있다거나 그런 부위도 전혀 없이 상당히 깨끗합니다. 일단 색상도 상당히 관리하기가 편한 은색상에 들어가 있는 차종 중에 하나고요. 지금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현재 한 앞쪽에는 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보시면은 휠도 옵션 휠이 들어가 있죠. 로얄 등급답게 옵션 휠이 들어가 있으면서 끝부분에는 약간의 잔 스크래치는 존재합니다. 사이드 리피터 미러 잘 들어가 있고요. 이 끝부분에도 사이드 미러는 아시겠지만 약간의 붓칠 정도는 조금 양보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선 바이저도 전 차주분이 다 장착을 해 두셨고요. 외판 도장면은 정말 깨끗합니다. 19만 킬로나 주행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가 정말 기가 막힌 차량 중에 하나고요. 자, 뒤에 타이어 같은 경우는 현재 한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보시면 다소 아쉬운, 확실히 뭐 주차로 인한 스크래치지 않나 이렇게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반대편 뒤쪽으로 쭉 넘어오실게요. 뒤쪽에 보시면은 썬팅지부터 트렁크 쪽에는 전혀 파손되어 있는 부분 없고요. 정품 카메라와 후방 감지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하이브리드 차량은 이 레터링 박혀 있는 것 자체가 다 블루 계열의 색상이 들어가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리어 램프까지도 보시면은 일반 YF랑은 다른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자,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열어서 보여드리면 이 차량은 가스 차량보다는 넓습니다. 적재 공간은 가스 차량보다는 넓지만 뒤쪽으로 주요 부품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뒤쪽에 살짝의 부품 가림막까지도 잘 들어가 있고요. 밑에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밑에 쪽으로 침수나 부식 흔적 전혀 없습니다. 스페어 타이어 치공구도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트렁크 상태도 상당히 양호하네요. 반대편 외판도 한번 쭉 볼게요. 반대편 외판 따라서 쭉 보셔도, 야, 이거 오늘 뭐 밖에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지금 외판 도장면이 정말 깨끗합니다. 제가 방문하시는 손님들에 한해서는 제가 이렇게 바깥에 항상 나와서 외판을 한 번 더 훑어보는데, 이 차량은 굳이 안 보셔도 될 정도로 외판 도장면에서는 제가 말씀드릴 부분이 전혀 없는 완벽한 차량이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2열 시트로 들어가서 옵션 상태 상당히 좋은 로열 차량을 보실 건데 들어가 보시죠. 네, 2열 시트에 지금 제가 탑승을 했습니다. 시트 상태는 지금 파손되어 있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실내에 딱 탔을 때 천장을 좀 한번 봤는데 천장 쪽에는 약간의 오염물들은 조금은 묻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에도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운전석 천장 쪽에도 약간의 오염물들은 조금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꼭 확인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도어 트림 쪽에 보시면은 전좌석의 열선 시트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로열 등급답게 뒤쪽에 송풍구도 있고요. 밑에 발판 매트는 코일 발판 매트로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이상한 점을 또 발견했죠. 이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카메라 2채널이 스티커가 떨어져 있는데 요거는 만약에 스티커가 계속 떨어지게 되면은 제가 재시공 해가지고 보내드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으로 넘어가서 운전석의 기능들이 너무 많습니다. 빨리 가보시죠. 네, 운전석에 이렇게 탑승을 했습니다. 일단 차량의 키는 로열 등급답게 스마트 키 한 개가 잘 들어가 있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눌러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 하이브리드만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 시동이 걸렸고요. 지금 계기판 상태 보시면 경고등 올라오는 부분 없이 상당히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주행거리가 19만 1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직 20만 km가 넘지 않은 차량이라 중고차 보증에도 들어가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장착이 잘 되어 있고요. 왼쪽에 버튼들은 뭐 큰 버튼들은 없습니다. 뭐 주유구 버튼이나 트렁크 버튼 정도 들어가 있고요. 자, 전동접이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운전석만 오토 윈도우로 되어 있고요. 나머지 창문들은 전혀 개폐 상태 이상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토 라이트부터 오토 와이퍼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네, 핸들 쪽에 한번 보시면 핸들은 지금 가죽 핸들이 들어가 있는데 위쪽으로는 약간의 사용감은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볼륨 버튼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 당연히 가능합니다. 크루즈 컨트롤까지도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천장 쪽에는 약간의 오염물들이 조금 묻어 있긴 합니다. 요게 감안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 한해서는 정말 금액 대비 상당히 잘 나온 차량이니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앞뒤 블랙박스 2채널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도 있습니다. 한번 개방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썬루프 열었을 때 햇빛이 굉장히 뜨거운데 지금 썬루프도 작동 상태 전혀 이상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조주민들이랑 같이 나왔는데 카메라 각도가 상당히 조금 안 좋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제가 교육을 제대로 한 번 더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잡아보는 게 뭐 처음인지라 약간의 좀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대시보드 위쪽에는 부착물이나 그런 흔적 없이 상당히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밑에 쪽으로 내비게이션이 정품 내비게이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도 터치 패널 전혀 이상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디오 한번 들어볼게요. 오디오 또한 역시 음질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JBL 스피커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로열 등급입니다. 옵션 상태는 상당히 베스트하고요. 에어컨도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야, 에어컨도 틀었을 때 반응 속도 상당히 좋습니다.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어컨이 문제가 없다는 거는 히터까지도 문제가 없는 차량이죠. 밑에 쪽으로는 가벼운 수납 공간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굉장히 정품답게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드라이브 어시스트 패키지까지도 잘 들어가 있고요. 미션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고 있는데 미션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차량의 튕김이나 꿀렁임이 전혀 없고요. 지금 엔진이 구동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미션을 변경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미션의 충격은 하나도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운전석 보조석엔 열선과 통풍 시트까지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불도 정확하게 잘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옵션 상태가 상당히 좋았던 로열 등급이었습니다. 나가서 엔진 소리를 들려드려야 되는데 지금 엔진 구동이 딱 꺼졌습니다. 이 충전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에어컨 일단 강하게 한번 틀어보고 나가서 엔진이 구동이 되고 있습니다. 나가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가보시죠. 네, 엔진룸 열었고요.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엔진 소리까지 들려드렸습니다. 엔진 소리에도 노킹음이나 잡소리, 벨트의 긁힘 소리는 전혀 없이 상당히 깨끗한 차량이었고요. 파노라마 썬루프, 통풍 시트, 열선 모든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는 이 로열 등급 차량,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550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제가 성능 기록부는 띄워드릴 겁니다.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뒤에 뭐 패널이나 뼈대 사고는 전혀 없으니까 걱정 마시고요. 성능 보증까지도 가능한 이 차량 550만 원입니다. 선착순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은 상단의 대표번호로 편안하게 연락을 주시면 그거에 맞게끔 상담 한 번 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 가정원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